알투스 English, High School English two, YBM 박준언 들어갑니다. Lesson three 두 번째 파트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The only smooth, level place, 평평한 장소, 부드럽고 평평한 유일한 장소, sufficiently large, 큰, 충분히, sufficiently, 충분히 큰 장소입니다. 뭐 할 정도로 충분히 장소? Enough to land, 착륙할 만큼 충분히 큰 장소, to land 할 장소. 꾸며주는 게 지금 많습니다. 여기 place입니다. place. 제일 중요한 건 place인데 smooth place, level place, sufficiently large place, enough to land 할 place. 엄청나죠? 그게 다 지금 the only smooth level place, sufficiently large enough to land an airplane this size. 이 정도 사이즈의 비행기를 착륙시킬 만큼 충분히 큰 is the river. 강이다. 강이다. 장소는 강이다. Sullenberger, Sully로 가겠습니다. Sully, Sully thought that decision to go on the Hudson River, Hudson, Hudson, Hudson 강으로 간다는 결정 was made, 만들어졌습니다. Just one minute after the birds had hit. 일, 일 분, 일 분에, 일 분에 뭐 후에? 새가 hit, 부딪힌 후에. 과거 완료입니다. 만들어진 거고 이 만들기 전에 결정이 decision made 과거에 만들어졌는데 새는 그 전에 이미 hit, had hit 더 예전 일이죠. 그러니까 여기가 had 피피가 나와야 됩니다. After가 여기 확 박혀 있기 때문에 이 순서가 바뀌면 안 돼요. 여기가 과거 완료가 될 수가 없습니다. decision이 말, 만들어진 게 더 이 과거 새가 부딪힌 지점보다는 더 뒤여야 합니다. Sully and his co-pilot Jeff Skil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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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eff는 prepared to land, 착륙을 준비했습니다. On the water, 강 위에. A water landing is never an easy job. 물에, 강에, 물에 착륙하는 것, 물 위에 착륙하는 것은 절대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Job, 여기 one이 가리키는 거는 job이겠죠. That 동격의 job입니다. 여기도 컴마도 동격이에요. 그러니까 이 job을 설명하는 겁니다. 어떤 일이냐? Only a few airline pilots. 아주 소수의 비행사가 have ever accomplished safely. 안전하게 accomplished 할 수 있었던, 수행했던, 수행했었던, 여러 차례 시도했지만 많이 실패했겠죠. Emergency landing. 위급 상황에서 하는 거니까 정상적인 상황이 아니었으니까 성공하기가 쉽지 않았을 겁니다. In addition, 게다가 Sully had just three and a half minutes to make it happen. Make it happen. 꼭 여기 착륙을 안 해도 되고 그냥 실현시키가 실현시키기 위해서 make it happen. 실현시키기 위해서 특별하게 가리키는 it이 아니어도 상관없습니다.
삼 분하고 삼십 초밖에 가지고 있지 않아요. He recalled, 회상했습니다. An airplane that landed in the Indian Ocean in nineteen ninety-six. 천구백구십육 년에 인도양에 착륙했던 비행기. 관계대명사 주격이네요. 근데 착륙했는데 어떻게 됐다고요? Broke into pieces. 갈기갈기 산산조각 난 겁니다. 산산조각 났어요. 그러면서 killing most of the passengers on board. 탑승객 대부분을 죽이면서. He was dis- de- determined to avoid such a disaster. 그와 같은 재앙을 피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결심! 재앙은 피할 거야! 한다고 뭐 피해지진 않겠지만 말입니다. 어쨌든 대단한 각오를 했다는 얘기죠. He was determined to avoid. 수동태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Determined. 그 다음에 determine 나온 다음에는 to 부정사 나오는 자리예요. To do so. 그렇게 하기 위해서. To avoid such a disaster. 재앙을 피하기 위해서. 안전하게 착륙하기 위해서. He needed to touch down. 그는 touch down. Touch down. 여기에 touch down. 착륙, 착륙이라고 여기서는 생각하시면 됩니다. With the wings exactly level. With, with 다음에 명사 다음에 형용사 자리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형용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비행기를 정확하게 정확 그러니까 여기가 exactly level이라는 얘기입니다. 정확하게 평평하게 하면서 touch down, 표면에 착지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물 표면이죠. 그 다음에 여기도 똑같죠. With the nose slightly up. 앞부분 nose, 코를 약간 들고서, 코를 들지 않으면, 비행기 앞을 들지 않으면 여기에 처박히겠죠. 처박히는 순간 충격 때문에 piece 부러지겠죠. Break down 해버리겠죠. And 그리고 at a speed, 스피드는 어때야 되느냐? That was survival. <laughs> 어떨 정도로요? Survive 할 정도로. 그러니까 생존 스피드로. 생존 스피드는 뭐냐면 just above the minimum flying speed. 최소한의 그 비행 속도, but not below it. 자, 그것 밑으로 내려가면 안 돼요. The minimum flying speed 밑으로 내려가면 안 돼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약간 코를 들고 비행기가 날아가면, 그럼 날아가면 여기서 물제비를 차는 거죠. 여러분들이 그쵸? 여기 물제비, 돌, 돌, 물수제비 하는 것처럼, 물수제비 하는 것처럼 여기를 이렇게 미끄러듯이 가려면 날아가야 됩니다. 비, 물 위를 날아가야 되는데 그 배를 살짝 찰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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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날아가야 되니까 minimum speed는 가지고 있, 있는 게 그게 지금 생존 스피드란 얘기죠. Minimum speed 밑으로 가면 당연히 이게 찰싹 찰싹 못하고 푹 처박히게 된다는 얘기죠. Most importantly, 가장 중요하게 he needed to make all these things, 이것들을, 이것들 여기에 필요한 거 여기 위에 있었죠. 비행기를 평평하게 wings 날개는 평형을 유지해야 되고 그 다음에 코는 들어야 되고 앞부분은 들어야 되고 그 다음에 적당한 속도 적당한 속도로 날아가야 되는 거, 적어도 이 세 가지겠죠. 이 세 가지를 simultaneously, happen simultaneously, 동시에. 여기 사역동사이기 때문에 여기 동사 원형 표시가 안 돼 있네요. 그 다음에 여기가 simultaneously ly make 때문에 여기가 형용사 자리가 아닙니다. make 이 모든 것들이 동사 원형 happen simultaneously ly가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make 한 다음에 여기를 잘못 보시고 형용사 자리로 보시면 안 됩니다. ninety seconds 구십 초 before hitting the water, 물 hitting 하기 전에, 물에 물을 치기 전에, 물을 치는 건지 내가 물에 처박히는 건지요. 물에 처박히기 구십 초 전에 Captain Sully made an announcement to the passengers and crew. 승객들과 승무원들에게 announce 공지를 했죠. Three simple words. 세 단어입니다. Brace for impact. 충격에 대비하세요. 충격적인 얘기입니다. 이 말을 들은 승무원들은 깜짝 놀랐겠죠. With Captain Sully busy. Captain 아까 똑같, 똑같은 구조입니다. With 다음에 명사 나온 다음에 형용사 나온 겁니다. 그 다음에 be busy ing 이거 하느라고 바쁜 겁니다. 여기는 ing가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꾸며주는 거고 Captain Sully가 뭐 하느라 바쁘다고요 지금? Making the complex calculation, 복잡한 계산을 하느라고 바쁠 때, 근데 그 계산은 needed for the emergency water landing, 긴급 물착륙 위해서 필요한 복잡한 계산. Panic spread, panic 공포가 spread 과거죠. 여기 과거였겠죠. 시제는 과거를 주변을 봐야 되니까 앞에도 봐도 되지만 앞에는 안 보이니까 뒤에 봐도 여기 지금 과거죠. 과거죠. 그 다음에 여기가 panic이면 여기가 s가 붙었겠죠. 근데 spread, spread, spread니까 과거형도 모양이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panic was spread 이런 식으로 수동도 가능하다는 점. 그러니까 자동사, 타동사 모두 되는 게 퍼지다, 퍼뜨리다 둘 다 가능한데 이거는 지금 패닉, 공포가 퍼졌습니다. Among, among the passengers, 승객 사이에. Doreen Welsh, one of the three flight attendants. Doreen, 이 사람은 승무원들 세 명 중 한 명인데 got out of her seat, 그녀의 자리에서 벗어나서 Calmed everyone down. 승객들, 승객들이겠죠. 승객들을 진정시키, 진정시켰어요. She said, "It's okay. 괜찮습니다. We might have lost one engine. 아마 엔진 하나를 잃었어요. 잃었을 거예요. We will circle around. 회항, 회항할 겁니다. As soon as the captain made the announcement. 그 announcement를 하자마자 어떤 announcement요? 충격에 대비하세요. Brace for impact. The flight attendants began yelling, "Brace, brace, heads down, stay down, brace, brace, heads down, stay down." 조금 긴급성은 떨어지, 떨어지게 느껴졌지만 어쨌든 제일 처음에 보여드렸던 영상에서 긴급한 목소리 들어주셨, 들어, 들으셨으니까 그 긴급성은 느끼실 수 있을 것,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승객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머리를 숙이고 stay down 하면서 이게 지금 brace for impact 이거에 대한 자세입니다. 이 소리를 들으면 이렇게 하도록 다 교육을 안내를 받습니다. 실제로 이 상황을 경험하신다면 아마 심장이 쿵쾅쿵쾅 심장박동이 심장이 밖으로 튀어나온 듯 할 거고 머리는 하얘지면서 아무 생각이 없으실 거면서 하나님, 부처님, 예수님, 알라신 모든 신을 다 찾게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렇게 제가 농담식으로 얘기하는 건 아까 제가 이미 이 상황에서 백오십오 명 모두 전원이 생존했다는 걸 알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죠. 그러면은 spoil 됐지만 다음으로 이어가 보겠습니다.